안녕하세요, 형님.
하이범.
오늘은 댓글에 한 세 분 정도 적었던 것 같아요. 그 아랫가슴 만드는 법. 그거 한번 찍어주세요.
아랫가슴, 나도 그 질문 받지. 우리는 바로 또 찍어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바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일단 아랫가슴이라고 하면, 자, 여기 사진을 보십시오.
네.
이 아랫가슴이 좋아야 이렇게 딱 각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몸이 좀 멋있어 보이지. 그지 않아?
요렇게.
아랫가슴이 이렇게 있어야 몸이 좀 멋있어 보이고, 몸이 윤곽이 보이고, 좀 로보캅 같이 딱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맞죠. 네.
그래서 아랫가슴을 사람들이 좀 어렵게 생각했는데 운동을 잘 못해서 그래요.
아, 네.
그래서 보통 아랫가슴 운동을 지금 가르쳐 줄 건데, 아랫가슴이라고 뭐 decline 운동을 막 딥스를 해야 된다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자세는 또 잘 힘이 안 받는 경우는, 딥스 같은 경우는 사실 아랫가슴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네. 네. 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아랫가슴, 이 각이잖아, 이 전체적인.
네.
근데 딥스는 옆가슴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아, 네네.
많이 이완이 되고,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 또 이제 아랫가슴에서 decline 하잖아.
네.
Decline, 거꾸로 이렇게 decline 운동을 하게 되면 그 자세가 잘 안 나오는 체형들이 많아요.
음,
왜냐면은 요즘에 어깨가 대부분이 다 앞으로 전방이에요.
말려있기 때문에.
네, 어깨가 다 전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decline을 하게 되면 여기가 안 늘어나요, 가슴이. 얘가 딱 걸려버려요. 그래서 일단 더 중요한, 일단 아랫가슴을 할 때는 똑같아요.
네. 네.
내가 이제 타겟을 어디에 두고 자세를 잡냐요. 이게 플랫에서 다 만들어져야 돼요.
음, 네.
이게 플랫, 뭐 벤치라든 플랫 덤벨 프레스라든 이제 자세를 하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자세를 보여줄게. 이제 덤벨 프레스 이렇게 하잖아.
네.
근데 그냥 플랫으로 원래 그냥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이게 이제 정석 자세지. 이렇게 하게 되면 가슴 전체를 먹인다고 해요. 가슴 중간이라고 생각해야 돼. 이게 이렇게 하면 내가 아랫가슴 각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발을 그냥 올려버려요.
네.
이렇게.
올려버려요.
이렇게 발을 올리고 가슴을 많이 들어야 돼.
최대한 들어주고.
가슴을 들고 이렇게 밀잖아.
네.
가슴을 최대한 들면은 제 아랫가슴이 높아지잖아.
형님 방금 더 높아졌어요. 네.
높아지잖아.
네.
이렇게 하는 거하고 발을 들고 이렇게 높아지잖아.
네.
이 상태에서 프레스를 하는데 내가 이제 팔로 내 몸통을 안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축을 하면 힘이 안 받아.
네. 음, 네.
저항을 받질 않아. 이렇게 평소 하듯이 하면 안 돼, decline은. 여기서 약간 날려서 수축을 봐야 돼.
아,
이렇게 내려왔지?
네.
그럼 보통 원래 하면 이렇게 해서 직각보다 위에서 약간 이렇게 좁게 해야 되잖아.
네.
근데 아랫각을 할 때는 그대로 이게 직선으로 이렇게 해서 수축을 봐야 돼.
아,
One. 이렇게 하면 오히려 가슴이 수축이 되거든요. 봐봐. 이렇게 할 때는 원래 그냥 덤벨 프레스 할 때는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약간 모아지잖아, 손이.
네.
그래서 수축이 되잖아.
네.
근데 아랫가슴을 할 때는 가슴을 이빠이 들면 내 몸통을 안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모아버리면 아랫가슴 각을 만드는데 좋지 않아. 다 그리고 수축이 이루어지질 않아.
네.
오히려 그냥 날려줘야 돼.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laughs> 날려서 가슴을 수축하면 본인이 느껴질 거야. 여기가 딱 짜진다는 걸.
네네.
근데 여기서 더 모아버리면 이게 아랫가슴 전체적으로 벗어나. 이게 안쪽으로 올라와 버려.
아.
그러니까 아랫가슴을 벗어난다고.
네네.
이게 그대로 날려서 이렇게 수축을 줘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아랫가슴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사실 decline 이렇게 누워서 하는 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각이 안 나와. 이완이 안 돼.
네.
늘어나질 않아요. 대부분 사람들.
대부분이.
대부분 이게 가슴이 이미 벌어지는 선수같이 벌어지지 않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그게 잘 안 나오는 거예요. decline이라서 운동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일반 회원님들은.
내가 하면 가슴이 <laughs> 어깨만 아프고 이게 가슴 이완이 안 된다니까. 쭉 못 늘려요. 일반인들은. 못 늘려요. 선수들도 안 되는 사람들 많아요.
아.
이게 decline. 저도 그래서 내가 아랫가슴을 저렇게 나는 아랫가슴이 각이 좋았거든.
네.
근데 아랫가슴 뭐 decline 이런 걸 따로 해본 적이 없어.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아랫가슴을 만든 거야. 일단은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얘기해주면 덤벨을 들어.
네.
덤벨 프레스를 플랫에서 하는데 발을 올려. 이렇게 올리고 하는데 발을 올린 이유는 아랫가슴을 최대한 위로 꼭대기로 만들기 위해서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모아서 하는 덤벨이 아니라 그냥 직선으로 날려서 수축을 딱 만들어야 돼. 그럼 가슴이 오히려 수축이 더 잘 되는 거야.
오.
여기서 이렇게 수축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모아버리면 안 돼요.
네.
아랫가슴 할 때는 그대로 수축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서 쭉쭉 뻗어줘야 돼. 아랫가슴은 끝까지 뻗어줘야 돼.
아.
이게 아랫가슴은 이완보다 수축이 더 중요해.
수축이.
수축을 끝까지 밀어주는 게 중요하고, 이 위쪽 할 때는 이완이 더 중요해. 이완이 더 중요하고, 이제 아랫가슴은 수축을 많이 해줘야 돼.
밀어내듯이.
아랫가슴 많이 들잖아? 근데 상대적으로 이완이 많이 안 돼. 이거를 끝까지 당겨 올려면은 승모가 이렇게 접혀서 올라가야 되거든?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정도까지 내려주고 최대한 가슴 단단해서 내리고 끝까지 밀어주는 게 중요해요.
네.
밀어줄 때 이런 느낌으로 밀어야지 이렇게 모으는 느낌으로 해서는 아랫가슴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형님 덤벨로 보여줬는데 바벨로 했을 때도 같은 맥락이에요? 바벨은 손이 이렇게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근데 바벨로는 이제 아랫가슴은 이제 덤벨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덤벨로 하는 게 좋고.
바벨로 하면 잡을 수 있는데 바벨로 같은 경우는 막 발 올리고 막 이렇게 가슴 들고 하면 중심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덤벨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하는 걸 추천한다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봐봐. 이쪽 가슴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이거. 여기 쭉 그런 식으로 밀어줘야 여기에 힘이 딱 받아요.
아, 네네네.
방금 내가 친 여기 같은 경우, 옆 가슴 같은 경우는 딥스예요.
딥스.
근데 사실 이것만 다른 걸로 잘 해줘도 옆이 다 만들어져요. 이렇게 이 아래 각은, 아래, 사람들이 원하는 이거 말씀하신 거잖아.
네. 그죠. 아랫가슴 그거죠.
이 아래, 여기는 방금 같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무조건 이걸 프로틴을 먹어야 돼요.
어. <laughs> 맞아요.
<laughs> 그냥 탱크 컵도 프로틴을 먹어야 이제 여기 근육이 딱 근육을 채워주겠죠? 원료가.
그럼 이걸로 일단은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조만간에 2탄 아랫가슴 만드는 거 솔직히 종류가 좀 여러 개 있으니까 2탄도 한번 찍어서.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자꾸 윗가슴 뭐 채우는 법 막 이걸 얘기하는데 사실 각이 아래 가슴 각이 좋아야 되거든.
네네. 뭐지?
그래야지 가슴이 멋있잖아. 각은 없는데 막 여기만 올라오잖아. 진짜 그렇게 보기 싫은 가슴도 없어.
그 살짝 여성의 가슴 같은.
그렇지. 유방 같잖아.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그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다음 편에는 또 다른 거 한번 또 2탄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